사랑합니다. 혹시 인생 그래프라고 하는 걸 혹시 아시나요? 이제 곧 저희 고등부 아이들하고 해볼 계획인데 그래프가 있으면 중간에 중앙에 딱 선을 긋고 내 인생의 과거를 돌아봤을 때 좋은 부분은 위쪽으로, 좀 힘들고 어려웠던 부분일 때는 아래로 내려오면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그래프입니다. 그런데 우리 중에 그 누구도 위에서만 쭉 좋게 있는 경우는 아마 한 분도 없을 겁니다. 좋을 때도 있지만 정말로 힘들고 어렵고 참 견뎌내기 힘들었던 때가 오히려 더 많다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기도 하죠. 우리의 삶이 아무 문제 없이 아무 걱정 없이 살아간다는 것은 불가능할 겁니다. 제 최근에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가지고 저희 집에 아들 태어난 걸 많이 축하해 주셨는데, 사실 저는 이 아이가 태어나는 것보다 마음에 두려움과 걱정이 더 많았습니다. 어떤 부분이었냐면, 제 아내가 이제 병원에 들어가고 또 조리원에 있는 동안 처음으로 집을 비우는 건데, 저야 집을 많이 비웠지만 그동안 제 딸과 둘이 2주간을 보내야 되는 시간이 너무 두려웠습니다. 아, 내가 얘와 안 싸우고 잘 지낼 수 있을까? 내가 얘 밥을 잘 먹일 수 있을까? 얘 머리를 잘 묶어줄 수 있을까? 밤마다 엄마 보고 싶다고 울 텐데 얘를 잘 달래서 재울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한동안 했습니다. 몇 주간 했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사실 잘 태어나는 것보다 이걸 더 걱정했던 저 이기심이 더 컸습니다. 감사하게도 엄마 없는 딸처럼 2주간을 보내기는 했지만 그래도 세탁기도 잘 돌리고 밥도 잘 해 먹이고 하여튼 아이도 잘 이렇게 돌보고 보냈습니다. 그렇게 2주간에 잘 보내면 아내가 집에 오기만 하면 되겠지라고 해서 2주를 보냈는데, 문제는 여기가 끝이 아니더군요. 산 넘어 산, 신생아가 집에 다시 오니 4년 만에 기억이 아무것도 안 나고, 물론 제가 제 아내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하면 너무 나쁜 남편이지만 신생아가 집에 있는 거는 더 큰 어려움과 힘듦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수험생 자녀들 이제 4일 후에 수능을 보는데요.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죠. 수능 본다고 끝나는 게 아니죠. 수능 보면 오히려 제가 고3 아이들을 보니까 이유가 더 바쁩니다. 논술도 보러 가야 되고 면접도 보러 가야 되고 이제 본격적으로 대입을 준비해야 되는 과정이 이 아이들에게 막 이제 쏟아지게 됩니다. 참 우리가 이런 것들을 통해 이미 우리는 인생의 경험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문제 하나 건넌다고 평온하고 정말로 우리에게 평탄한 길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문제 넘어가면 또 새로운 문제가 우리 눈앞에 산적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린 때로는 이 문제들을 그러려니 하면서 살아야 될 때도 있고, 때론 이 문제들을 끊임없이 견뎌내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다윗의 상황과 또 다윗의 삶도 그랬습니다. 이제 자신의 아들 압살롬의 반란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압살롬은 죽었고 이제 왕이었던 다윗이 다시 예루살렘 왕궁으로 돌아와서 왕위를 잘 유지하고 잘 다스리면 되는 겁니다. 이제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사실 압살롬을 피해 요단강을 건너서 마하나임이라는 곳까지 도망을 갔었는데요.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좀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에게 심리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요단강을 건넌다. 우리가 찬송가 가사로도 고백하기도 하고 또 많은 경우에 요단강을 건넌다라고 하는 것은 삶과 죽음의 경계를 건넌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처럼 왕이 요단강을 건너갔다? 라고 하는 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한편으로는 좀 충격적인 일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압살롬이 죽고 나서 이 다윗이 다시 왕궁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그곳에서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왕을 다시 맞이하기 위해서 건너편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윗이 요단강을 건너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19장 41절의 말씀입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지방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환영의 인사가 아니죠. 왕이 오셨으면 왕이시여 오셨습니까? 환영합니다 라고 하는 인사가 아니라 누가 봐도 불만이 섞여 있는 따지는 듯한 이야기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왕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일단 왕이 요단강을 건너서 도망갔다는 것 자체에도 불만이 있겠지만 그것보다 이들에게 더 큰 불만은 무엇이었느냐? 지금까지 자신들 10지파 사람들이 유다 지파에 비해서 소외당하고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자신들과 논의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이들은 불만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유다 지파 사람들은 이에 대해서 아, 우리가 좀 미안하다, 우리가 성급했다라고 대답하지 않고 오히려 강경하게 그들에게 답하는데요. 그 다음 내용에 보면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니, 우리가 혈통으로 보더라도 다윗이 유다 지파 사람 아니냐. 그리고 우리가 이 같은 혈통으로서 다윗 왕과 가까이 지내는 것이 당연하고 우리가 이로 인해서 말 그대로 왕에게 얻어먹은 게 있냐, 왕이 우리에게 선물한 게 있느냐라고 강경하게 따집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 나머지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도 쌓인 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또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는 10지파다. 우리의 10지파의 몫을 챙겨주고 존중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 왜 우리를 멸시하느냐라고 그들에게 또 따져 묻는데, 오늘 말씀 본문에 보시면 유다 지파 사람들은 이에 대해서 강경하게 나갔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양쪽의 입장, 양쪽의 말이 틀린 말이 없습니다. 다 각자 자신들의 입장, 자신들의 생각을 말하고 있는데 틀린 말이 없고 다 말할 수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 맞지 않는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는 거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자리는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갔던 왕이 이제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오는 그 왕을 환영하고 맞이하는 기쁨을 누려야 되는 그 자리인데, 지금 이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싸늘합니다. 냉랭합니다. 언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분위기가 지금 지파 사람들 내에 흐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모습을 볼 때 저는 신약의 한 부분이 생각이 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 자신의 우위를, 자신이 더 나은 제자라는 것을 서로 시시비비를 가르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이 한편으로는 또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냉랭한 분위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20장에 넘어와서는 아예 문제가 터져버리는데요. 우리 1절 말씀, 20장 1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베냐민 지파의 세바라고 하는 사람이 불량배라고 말하죠. 그가 막 불만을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다윗에게서 얻을 게 없다. 저 유다 지파에게서 이새의 아들에게서 얻을 분깃이 없다. 불만을 표출하는 겁니다. 유다 지파 혼자 다 해먹는다. 다윗 집안 혼자 다 해먹는다. 못 살겠다. 우리 우리 마음대로 살겠다라고 선포하는데요. 이게 어떤 한 사람, 개인, 그리고 불량배 한 사람의 일탈과 어떤 불만 표출이라면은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일이겠는데, 2절은 이 사안의 심각성이 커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그저 불만 표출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유다 지파와 다윗, 그리고 나머지 지파와 이 베냐민 지파와 이 세바라고 하는 사람이 완전히 갈라서 버리는 듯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왕이 왕궁으로 귀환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이자 기쁨을 누려야 되는 시기입니다. 이제 왕궁으로 돌아가서 이 혼란스러운 정국을 좀 안정시키고 불만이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한번 다 나와봐라. 내가 다 들어주겠다. 내가 너희의 불만을 잘 잠재워주고 너희에게 만족스럽게 정책들을 펼치겠다라고 하면 참 좋을 텐데, 그러기도 이전에 이미 이 다윗이 요단강을 건너자마자 유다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투었고, 그뿐만이 아니라 세바라고 하는 사람이 불만을 표출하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세바를 따라갔다라고 하는 성경의 기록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기 전 분열 왕국, 이 유다 지파의 왕이 먼저 되었고, 그리고 이스라엘에는 사울의 후손들이 왕으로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제 통일 왕국을 이루어서 그 나라를 다스리게 되었는데, 지금 이 분위기는 이전 과거에 있었던 그 분열의 모습, 유다 지파 그리고 다윗, 나머지 지파가 지금 갈라서는 듯한 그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겁니다. 그 분위기가 지금 은근하게 조성되고 있는 거죠. 이거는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과거의 성경은 다윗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무엇을 하든지 지혜롭게 행동하고 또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그를 이기게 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다윗이 똑똑하고 지혜롭다, 정말 대단한 능력을 가져서 무엇을 하든 전쟁터에 나가든 모든 게 잘 되었다라고 하는 단순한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셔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를 형통하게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때 정말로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전쟁에 나가 큰 승리를 거두었을 때도 이건 내가 잘해서 거둔 승리가 아니다. 이건 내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한 전쟁이고 여호와의 전쟁이기에 이 전리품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그리고 그 백성들 신하들과 함께 나누어 나라를 잘 다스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샀던 그 모습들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그리고 과거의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 지금 다윗의 모습은 문제가 전혀 없었던, 모진 풍파가 없었던 사람이 아니었죠. 그의 20대는 그 누구보다 험난했습니다. 매일매일을 사울이 언제 자신을 쫓아와 죽일까, 또한 집도 없이 광야에서 동굴에서 그 차갑고 딱딱한 그 광야에서 매일매일을 살아야 했던 다윗의 삶이 그의 20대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참 그렇게 어렵고 힘들고 고난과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범죄한 이후에 사무엘하 11장에서 그가 하나님을 멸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간 그 이후로부터 그가 내리는 결정과 행동들에서 자꾸만 문제가 터지기 시작합니다. 사실 예루살렘으로 지금 귀환하는 이 상황에서 유다 지파와 나머지 지파들이 갈등하는 것도 다윗은 가만히 있는데, 나는 그냥 돌아오기만 했는데 갑자기 유다 지파와 나머지 지파들이 지금 싸우고 갈등한 것이 아니라 이 갈등의 단초를 누가 만들었는가? 다윗이 만들었습니다. 우리 19장 11절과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에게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즉 유다 지파는 처음부터 왕을 요단강 건너편에서 먼저 모셔올 생각이 없었습니다. 근데 나머지 지파 사람들이 압살롬도 죽었는데 다윗 왕을 빨리 예루살렘 성으로 모셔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그들이 먼저 의견을 냈고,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이 야, 유다 지파야, 너희가 지금 이 주도권을 뺏겨서 되겠니? 너희 빨리 다 데리러 와라. 너희가 내 혈육이고 너희가 지금 주도권을 잡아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전가를 보내고 제사장들을 보내서 그들에게 나를 데려오라 라고 하는 갈등의 불씨를 지금 다윗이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아마 다윗이 그들에게 제사장을 보내서 그 유다 지파를 불러오려고 할 때 처음부터 갈등을 생각하고 갈등을 조장하기 위해 갈등이 생길 것을 예상하고 이런 명령을 했던 것은 분명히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다윗의 지시와 판단으로 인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불만을 품게 되었고 등을 돌리고 반란을 일으킬 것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것이죠. 압살롬이 일으킨 그 반란이 잘 마무리가 되면 이 큰 산을 넘어가면 이제는 평탄한 길이 그의 노년 가운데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모든 상황이 다윗의 뜻대로 도무지 흘러가지를 않습니다. 새로운 문제가 또 발생하고 말죠. 우리가 저야 이 말씀을 드릴 자격은 없지만 우리의 인생에 많은 경험이 쌓이고 연륜이 쌓여 그것으로 내 삶에서의 판단과 결정을 해 나갈 때 그것이 아무리 똑똑해 보이고 지혜로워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것은 결국 우리의 판단, 내 결정은 무효한 것, 의미 없는 것이 되어버린다는 것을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이러한 이스라엘 왕국 내에 서로 미워하고 주도권을 쥐려고 하는 이 지파 간의 분파주의가 언제부터 있었던 것일까요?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면서부터 이것이 시작됐을까요? 갑작스럽게 없었던 문제가 발생하게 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러한 갈등은 사실 사사시대 때부터 이미 있었고 이 과거 때부터 서로 지파별로 내가 주도권을 잡으려는, 내가 더 큰 이익을 잡으려는 모습은 과거부터 수백 년 전부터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통치하던 그 기간에는 드러나지 않고 마치 물 안에서 조용하게 가라앉아 있었던 이 문제들이 아버지와 아들이 왕권을 두고 싸우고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된 것이죠. 어느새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지 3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그가 쌓은 연륜과 경험, 지식과 그 모든 지혜를 동원한다면 오히려 이런 문제들은 문제도 아니고 잘 평온하게 다스리고 잘 사람들을 하나로 만들 수 있어야 하는 것이 당연한데, 오히려 외부에서 외적이 쳐들어왔다, 전쟁이 일어났다, 이런 것은 다윗의 통치기간 가운데 초반 외에는 거의 일어나지 않고 그의 인생 말년에 왕위에 있을 동안에 일어난 문제는 자기의 가정 내에 일어나는 문제, 자신의 왕권 내부에 일어나는 문제들이 오히려 더 심각하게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까지 이 나라를 평온하게 잘 다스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은혜를 구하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평온하게 다스려 주신 것인데, 그러나 그가 믿음의 사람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자신의 지혜와 경험으로 이 문제들을 풀어나가다 보니 하는 일마다 문제가 커지고 오히려 자충수가 되어버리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요즘뿐만이 아니라 컴퓨터로 일하는 작업은 누구에게나 많이 해야 되는 일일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허리디스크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뿐만 아니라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인하여 거북목이 돼서 척추에 무리가 가고 목에 무리가 가서 여러 디스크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다. 심지어 젊은 사람들도 디스크로 고민한다라고 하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 허리디스크의 진단명이 추간판 돌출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척추에 있는 디스크판이 돌출되면서 신경을 건드리면서 아픔을, 고통을 느끼는 걸 디스크라고 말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많은 의사들이 이 디스크가 생기면 수술을, 정말 심각하면 수술을 권하지만 웬만하면 수술을 권하지 않고 운동을 해서 그 몸 가운데 근육을 키워서 그 디스크가 튀어나와 있지만 그것을 버틸 수 있는 몸의 근육을 만들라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 디스크가 발생하면 이 디스크는 완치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근육을 키워서 그것을 버텨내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 개인의 삶의 모습에서도 또 내 안에 있는 죄의 문제에서도 똑같이 일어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문제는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나의 문제를 넘어서면 또 새로운 문제가 우리를 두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괴롭게 만듭니다. 우리의 죄성도 마찬가지죠. 오늘은 내가 죄짓지 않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갔다라고 할지라도 내일은 또 내가 어떤 죄에 넘어질지 모르는, 그것이 바로 어쩔 수 없는 연약한 죄를 가진 우리의 모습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영적인 근육을 우리 삶 가운데 채우고 채우고 만들어가서 우리 삶에 나타나는 문제들을 내 안에 한없이 드러나고 드러날 수밖에 없는 이 죄성을 이겨낼 수 있는 영적인 훈련이 우리 삶 가운데 끊어지지 않게, 멈추지 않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노후 대책, 노후 준비, 이걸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합니다. 막연하게 알고 있는 것은 그래도 좀 젊을 때, 내가 직장이 있고 경제 활동을 하고 있을 때, 내가 노년에도 경제 활동이 끊겼을 때도 내가 스스로 이 경제력을 준비하고 갖출 수 있도록 준비하고 또 마련해 나가는 것을 노후 준비 정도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생활은 노후 대책, 노후 준비와는 전혀 다른 개념이죠. 지금 내가 하나님 잘 믿었다고, 내가 지금 하나님 붙들고 살아간다고 나중에 나이 들어서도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내 믿음이 그대로 유지되고 아무렇지 않게 하나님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도, 내가 나이가 들어서도 내 연륜과 경험과 지식이 아무리 쌓였어도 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 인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이 바로 성도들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평생 동안 영적인 근육을 키우는 것을, 훈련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그로 인하여 우리의 삶에 어떠한 문제가 닥치더라도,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불쑥불쑥 올라오더라도 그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